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안녕하세요. 차파구리의 빡규입니다. 오늘은 벤츠, 소형 SUV죠. GLB 250 모델 시승을 진행하겠습니다. 250. 이게 출고가가 6,200 정도 되고 할인을 받으면 5천 후반대까지로 구매가 가능한 것 같아요. 이 모델은 GLB 220 그리고 200D가 있죠. 200D 맞냐? 200D가 있고 이거는 제일 높은 등급의 250 모델입니다. 4기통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는데 224마력에 35토크. 이 작은 차체에는 충분한 힘이죠. 사실은 제가 이게 GLB를 250 모델로 대기를 한 출시 전부터 8개월 정도 했다가 끝까지 차가 필요한데 안 나와서 취소를 하고 그 당시엔 GLE를 샀죠. GLB를 포기하고. 그래서 계약을 해놓고 출고 전까지 갔던 차. 제가 뭐 외관 실내 리뷰는 국내에서 제일 빠르게 영상을 올려드렸었지만 시승은 처음 해보는 겁니다. 저도 처음 해보는 거예요. 제가 지금은 X3 20i를 타고 있는데 X3랑 이 차를 비교하는 사람이 제일 많습니다. 왜? 구입하는 가격이 비슷해요. 6천만 원, 그리고 5천 후반이고 이거는 5천 후반, 그리고 6천만 원 초반, 거의 100만 원, 200만 원 차이기 때문에 X3랑 GLB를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X3는 이미 단종이 확정이 됐기 때문에 거의 지금 구매를 못하죠. 근데 GLB 같은 경우 가격대는 비슷한데 X3보다 한 체급 작은 차죠. 사이즈를 제가 지금 앉아보니까 확실히 이 legroom 요 앞뒤 공간이나 뭐 전고는 큰 차이가 없는데 요 폭이 진짜 좁네요. 요 X3랑 비교했을 때 X3보다 폭이 좀 좁습니다. 그리고 실내는 예뻐요. 예쁜데 얘도 우레탄이네. 앞에는. 여기는 그래도 가죽이네요. X3는 그러니까 M 패키지 모델 기준으로 여기가 우레탄이었는데 이 우레탄이고, 옆에는 가죽이고, 이거는 뭐죠? 알칸타라 아니잖아. 그냥 세무인가? 세무예요? <laughs> 어쨌든 인조 가죽일 거 아니야. 시트는 이게 인조 가죽이에요? 천연 가죽이에요?
천연 가죽.
천연 가죽에 요 엉덩이 닿는 면은 알칸타라 비슷한 <laughs> 그러니까 세무 느낌으로. 이게 220에는 이게 안 들어가는데 250에는 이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핸들은 AMG 라인 핸들이죠. 이게 타공 가죽 들어가 있고 이건 리얼 가죽 써요. 거의. 리얼 가죽 써요. 핸들 예쁘다. <gasps> 그립감도 좋고 M 핸들하고는 조금 이제 손 그립하는 이 모양 자체가 조금 다르네요. 약간 M 패키지 핸들보다 얇은 느낌, 그래도 좋아요. 가죽 느낌이나 요 타공 가죽 마음에 드네. 타공 가죽. X3랑 요 차량을 비교할 때 고민하시는 부분이, 이게 한 채부터 작은 거고 사이즈는 X3보다 작은데, 그 X3 20i가 180마력이기 때문에 이 224마력, 224마력, 224마력 맞아요?
예, 아니 제가 몸무게도 많이 나가고 이제 스포츠 모드를
<laughs> 아니, 그 224마력. 아, 스포츠 모드. 예.
더 해야
확실히 소리는 X3 20i만큼 정숙하진 않아요. 예. idling 시에도 그렇고 밟았을 때도 20i는 초반부터 확 올라오지 않거든. 근데 이제 마력이 훨씬 세니까 당연히 소리는 더 많이 나겠죠. E 클래스 E250은 이거보단 조용하죠. 안 타봤어요? 예, 옆에 그냥 동네 친구예요.
이거보단 조용하죠.
<laughs> 이거보단 조용하죠. 같은 250, 아, 이게 이 클래스보다 마력을 조금 높게 세팅을 했죠. 예, 그러니까 소리는 좀 더 들어옵니다. 저도 이 클래스 250 신형을 타봤는데, 예, 그거보단 소리가 좀 더 밖에서는 들어와요. 20i보단 당연히 잘 나가야죠. 그건 180마력이니까. 예, 그래서 요 이제 X3 20i 마력 때문에, 그렇다고 그 X3 20i를 <gasps> 뭐 40i, M40i로 막 그렇게 비싸게 넘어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지금 20i 모델밖에 안 들어오니까. 그래서 나는 SUV를 타야 되는데 약간 뭐 대형까지는 필요 없고 좀 컴팩트한 SUV를 타야 되는데 X3의 마력이 너무 딸리는 것 같아. 그럼 대안이 이거밖에 없어요. GLC로 가면 7천만 원이 넘어가니까. 잘 나가네요. 잘 나가네. 근데 소리는 조금 더 들린다. 이건 뭐 어쩔 수 없죠. 근데 막 듣기 싫은 거칠은 소리는 아니에요. 아, 지금 스포츠 모드로 놨구나. 아니에요? 컴포트 모드예요?
아니, 네네.
<laughs> 더 시끄러워져요, 이거보다?
스포츠 모드는 확실히 바뀌어요. 힘이 훨씬 더.
아니, 그 시끄러워지는 거잖아. 힘보다도 <laughs> 시끄러워지는 거잖아. GLB 요 급이 막 벤츠 중에서 엔트리급이잖아. 거의 엔트리급이죠. 제일 싼 SUV잖아, 이게. GLA도 있지만. 이런 하이 글로시나 이런 게 싼 소재를 쓴 거잖아요, 솔직히. 근데 얘네도 약간 폭스바겐 닮아가나 봐. 폭스바겐도 완전 그 저가 플라스틱 우레탄 가지고 조금 모양을 내거든. 근데 약간 요것도 그렇고 다 이거는 뭐 딴 데도 들어가는 거지만, 예, 이거 뜯어도 돼요? 안 돼요, 아직? 안 돼요. 알았어요. <laughs> 이렇게 좀 모양을 냈네, 예쁘게. 조금 작은 차체 안에서 약간 그 느낌 드는데 나는 그 레니게이드 <laughs> 지프 레니게이드 느낌도 나고, 밖에서 보면. 예. 그 사이즈잖아요, 레니게이드 사이즈. 소리는 슈퍼카 소리가 나는데 이게. <laughs> 와. 아, 잘 나가요 진짜로. 이거는 X3 20i 엔진하고 비교했을 때 훨씬 잘 나가죠. 그러니까 20i는 E20하고 비교해야 되고, GLB 이건 E50이니까 하나 높은 거니까 확실히 잘 나가네. 예. 근데 뭐 다른 리뷰도 제가 많이 봤지만 시끄럽네. 근데 운전하기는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폭은 좁죠. 주차하고 이럴 때 너무 편하죠. 근데 이게 시트 포지션이 좀 위에 올라와 있잖아요. 그래서 딱 운전하기에 시야가 너무 좋네. 운전하기에 차도 작고. 벤츠 4기통은 다 시끄러워요. E 클래스로 가도 시끄럽잖아. 그 GLC도. 근데 GLC는 진짜 조용하던데, 그 302를 타니까 배터리 개입돼서 그런가? GLC 300은 조금 비슷했거든 소리가. 302로 가니까 그게 배터리 개입이 되면서 막 그게 주행 중에도 배터리가 조금씩 개입이 되나 봐. 그래서 진짜 조용하더라 302는. 아, 이거 그리고 4륜이잖아. 이거 4매틱이잖아.
네. 네네.
E250만 4매틱이죠.
네네.
E250은. 디젤도 그건 4매틱 아니지.
아니.
200D.
아니.
이것만 4매틱이지. 4륜이지. 조금 이제 패밀리카로도 충분히 쓸 수 있고 폭은 좀 좁지만 4인까지. 어차피 5인은 잘 안 타니까. 5인은 어떤 카, 5인은 GLE를 타도 5인이 타면 좁아. 어차피 폭은 뒷자리 3명이 앉는 거 거의 없어요. 예. 소리가 왜 이래? <laughs> 잠깐만, 뭐 AMG예요 이거? <laughs> 요즘 차
아, 지금
뭐 누가 타던 차예요? 중고차예요? <laughs> 진짜 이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 일부러 튜닝한 건가?
사운드 튜닝이요?
사운드 generation 없잖아 이 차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잘 나가. 잘 나가는 만큼 소리가 들리는데, AMG 소리도 아니고 이거는 무슨 소리라고 해야 될까? 이 소리를 잘 들어봐요. <laughs> 무슨 소리야 이거는? 약간 이런 소리는 처음인데? 답답함은 하나도 없네 진짜. 답답하지가 않아 차가. 와, 이거 진짜 잘 나간다. 잘 나가기는. 예. 소리가 조금, 예, 들어온다는 거. 창문 열어놓은 거 아니죠? <laughs> 잠깐만, 바람 소리도 잠깐만, 창문 열어놓은 거. 예. 아, 차가 작으니까 어쩔 수 없죠 이거는. 예. 방음을 작업을 해야 되나 따로 사서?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너 안사길 취사길 잘했네. 야, 이거 진짜 용도가 진짜, 아, 잘 나가. 차는 잘 나가는데 그렇다고 뭐 이렇게 뭐 고성능 차는 아니잖아요. 250이 어중간한 게 가격이 차라리 220을 사요. 220을 사면 5천 후반이잖아요. 5,900인가? 네, 5,900 정도. 5천, 아, 5천만 원 후반대죠.
5,520만 원.
5,500이야?
네네, 5,500.
할인 전 가격이 5,500?
네네네.
그럼 할인 받으면 5천 초반이 되겠네. 그래, 어느 정도 그래도 200은 할인해 줄 거 아니야.
그 정도 예.
200, 예, 하면. 뭐 그러면 아무튼 5,500 밑으로 5천 초반까지 가잖아요. 그러면 살 만한데 이거를 6,200, 5천 후반 주고 사는 건 잘 나가는데 굳이 잘 나가는 걸 이렇게, 예, 주고 사지는, 예, 않겠죠. 예. 차라리 그냥 220을 타면서 편안하게 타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러니까 GLB 요 차급의 사이즈에는, 요 컨셉에는 그냥 220 엔진 마력 작은 엔진을 넣고 좀 싸게 파는 거, 예, 싸게 사는 거, 요게 더 맞는 것 같아, 컨셉이. 예. 아니면 아예 그 GLB 35 AMG로. 예, 이 250은 솔직히 4륜이긴 하지만 좀 어중뛰어. 예, 가격대도 그렇고 이 성능도 좀 어중뛰어. 예, 아예 고성능도 아니고 완전 정숙한 엔진도 아니고. 예. 분명히 이거 220으로 가면 조금 더 조용해질걸요, 엔진이 마력이 다운되니까. 예, 같은 뭐 4기통에서는. 이 220 엔진은 A클래스에 들어간 엔진이구나. 차라리 그 엔진이 낫죠. 예, 조금 덜 나가더라도. 가족들이 탈 차로는 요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거는 괜찮을 것 같아. 그러니까 젊은 분들이 그냥, 가족차는 아니고 진짜 이걸 메인카로 쓰는 젊은 사람들 있잖아요. 여성분이나 30대 여성분이나 20, 30대 남자들. 그러니까 혼자 타거나 둘이 타거나 이렇게 젊은 사람들끼리 탈 때는 250도 괜찮은데, 어차피 GLB 젊은 사람들은 솔직히 CLA나 그쪽으로 가지 이걸로 안 온단 말이에요. 이걸 사는 사람들은 보통 이제 애기 엄마, 애기 아빠, 예, 보통 안 사잖아요. 총각은. 총각들이 이거 사러 와요? 안 사러 오죠? 한 번도 못 봤죠? <laughs> 총각들이나 안 사잖아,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컨셉이 GLB는 소형 패밀리카, 예, 이기 때문에 220 또는 200D. 예. 벤츠는 디젤이나 가솔린이나 4기통은 진동성이 거의 비슷하잖아요. 200D나 220으로 사시면 요 차량 컨셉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또 요거 AMG 라인 좋아하고 이런 AMG 핸들이나 이런 거 라인 스티치 좋아하는 사람들은, 디자인 또 생각하는 사람들은, 근데 요게 AMG 라인이 250부터만 들어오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또 그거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거, 그러니까 젊은 나는 가족차로는 안 쓰고 난 조금 밟아줘야 돼 하는 분들은 250. 근데 패밀리 컨셉은 다 220, 가격대도 그렇고. 예. 차라리 그리고 완전 패밀리로 마력 좋은 거 타려면 급을 하나 높여야죠. 예. GLC 302로 가셔야지. 302. 시트 서스는 비슷하네요. 예, M 패키지. 예, 조금 이제 19인치가 들어가서 요게 이 220으로 가면 18인치죠. 18인치일 거예요. 조금 더 사죠. 예, 조금 이제 큰 휠이 들어가서 단단한 정도, 막 딱딱하다는 정도 아니고. 그러니까 6천만 원을 주고 이걸 왜 사는 거야? 그 벤츠여서 GLB는 220으로 사야 돼. 예. 250은 아니야, 이거는.
250 가성비가 너무 없는데.
없지, 없지. 그냥 이거 AMG 핸들, AMG 라인 파츠, 요거 별 휠 들어갔다고 6천만 원, 뭐 500만 원 이상 더 주고 이거 살 필요가 없잖아. 근데 250 엔진이 고성능도 아니고, 그치? 예. 이건 조금 애매하다니까, 250. 안 사길 잘했다. <laughs> 왜냐, 이게 출시가, 야, 얘는 머리 진짜 좋다. GLB 250을 먼저 출시했잖아.
220으로 출시했으면 나는 무조건 이걸 샀거든. 왜냐 5천 중반이니까. 그건 이제 딜러의 입장에서는 아니 감히 GLB랑 X3 왜 비교해? 이건 한채금 낮은 건데 GLC랑 비교해 이러는데, 구매자의 입장에서는 나 같은, 그치, 내가 6천만 원이 있는 거야.
금액 아,
그러니까 구매 고객들은 내가 지금 갖고 있는 돈 가지고 차를 알아보는 거지, 거기에 맞춰서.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사이즈 상관없이 국산차로 치면 6천이면 뭐자 제네시스, 뭐 GV80, GV80 깡통 6천 되니까 GV80, X3, GLB 이렇게 비교하는 거야.
모하비.
그렇게, 그치. 그래서 이제 이게 왜 초반에 출시할 때 GLB랑 X3랑 왜 비교가 됐냐면, 그 당시에 제일 잘 나갔던 게 X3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신형이고, GLC는 못 가지, 7천이니까. 그런 분들이 6천만 원대 내외로 보시는 분들이 딱 가격이 벤츠에서 여기 들어오거든, SUV 중에. 그래서 비교를 하게 된 거지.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